오늘 이 시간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은, 보라, 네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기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한 생명이 태어나리라. 한 생명이 태어나리라. 이날에 이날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하늘의 생기로 내게 한 생명이 태어나리라. 아멘. 주 예수여, 지금 이 시간 내게 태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지금 이 시간 내게 태어나게 하옵소서. 내가 내 인간의 생각과 뜻과 의지와 결단, 그 무엇으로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졌다고 자부했지요. 자랑했지요. 교만했지요. 겸손하면서도 사랑을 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 다 감싸 안으시고, 그 모든 것 다 감싸 안으시고, 주여, 당신의 지극하신 사랑으로, 당신의 지극하신 사랑이라는 것은 스스로 죽음이야. 신이 이 땅에 오심은 죽으러 오심이지 살려 오심이 아니요, 자기를 죽기까지 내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소. 자, 그럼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목표가 무엇인가 분명하지. 그가 지금 이 순간 나를 위하여 눈빛을 바라는 게 있어. 뭐지? 너 날 위해 죽을 거지? Yes. 너 날 위해 너를 희생할 거지? 물론이야.
너 나를 위해 너의 인생을 내게 온전히 내놓을 거지. Of course. 그러면요, 그러면요. 우리, 우리 모두 각자 각자 너 나를 위하여 너 인생 이 땅에 온 그 모든 것을 너는 동정녀로서 수처녀로서 내게 드릴 거지. 죽을 때까지 그 자리에 계속할 거지. 그러면요, 제가 이 성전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동정녀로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릴 것입니다. 바로 이런 복된, 바로 이런 의지에, 바로 이런 하나님의 하늘 복을 스스로 내리게 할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기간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는 하늘에, 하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복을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그런 그릇을 만드는 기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슴을 제끼십시오. 마음을 내놓으십시오. 마음의 그릇을 내놓으십시오. 하나님, 내 마음의 그릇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내 영혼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내 마음의 그릇을 내 영혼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릇에 하나님, 당신의 생명을 내게 부으소서. 당신의 독생자 아들의 생명을 내게 씨앗으로 심게 하옵소서. 내가 그 씨앗 내 품에 안고 내 생명보다 더 귀하게, 내 생명보다 더 사랑, 하나님의 생명이 자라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생명이 무엇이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죠. 하나님의 생명은 말씀이요. 하나님의 생명은 말씀이요. 그 생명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움이 트고 흙을 뚫고 밖으로 나와서 씨앗이 나게 하는 거지요. 줄기가 자라게 하는 거지요. 정말 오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그렇게 했는가 그 말이요. 물어봅시다. 정말 그렇게 해서 물론 하나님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고 말고요. 난 그렇게 내 인생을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 그 모든 것을 다 견디고 나온 증인들이 여러분 여기 있어. 그 고통의 증인 여기 앉아 있어. 나라고 머리를 들어야 할 텐데 머리를 들지 않고 숙이고 있어. 그 죽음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살리신, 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죽음의 병동에서 직접 체험한 사람이 이 자리에 앉아 있어. 당신은 나를 살리신 분이요. 내가 살 수 있는 자리에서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나 대신하여 당신이 죽으시고 나를 다시 꽃피게 했소. 그런데 그건 난 거기까지도 모르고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좋은 의사를 만나서 내가 좋은 병원에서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렇게 다시 살아났다고. 이 멍청한 의사, 그런 게 아니야. 너를 다시 살리신 것은 너로 하여금 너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처럼 너도 죽으라 그 말이요. 너를 너를 다시 죽음의 자리에서 살리신 것은 그분처럼 그분처럼 너도 거기에서 살아나라. 화날짝 깹니다. 깨우칩니다. 놀랍니다. 어째서 하는 것을 지금 내 인생 오십에 육십, 칠십, 팔십에 어째서 그걸 지금 이 순간 내게 가르쳐 줍니까? 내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한참 젊었을 때 내가 어디든지 가고 싶은 갈 수 있고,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내 경제적 여건이라든가 내 육신의 모든 조건이 다 팽팽하게 돌아오고 차고 넘칠 땐 어째서 그 말 안 해주시고, 내가 시들어가고 내가 병들어가고 내 몸이, 내 믿음이 피폐해 갈 때 어찌 하나님 내게 이런 말씀 늦게 들려주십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야, 애기야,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 줄 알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 줄 아냐? 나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네가 돌아오기를 그 돌바의 눈물이 강물처럼 흐르도록 난 거기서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이십 일 금식 기도하고 일주일 금식 기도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했다고. 아니야. 그건 형식으로 바깥으로 나타나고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금식을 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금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이 이 땅에 오도록 하실 때 그분이 얼마나 생각했겠소. 그분이 얼마나 눈물 흘렸겠소. 그분이 얼마나 결단했겠소. 그, 그걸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늘이 이십 일이야. 그분이 오셨단 말이요. 그 아기 예수가 내일 모레 태어난다는 그 말이요. 그 아기 예수를 우리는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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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기다렸나 그 말이야. 하나님, 나 밤 안 먹어. 하나님, 나 잠 안 잘래요. 하나님, 나 세상이냐래요. 나는 그분을 위해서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영혼을 비울 거예요. 내 몸이 겸허한, 마구간, 겸손한 짐승들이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스스로 거기 앉도록 해 주십시오. 그곳에서 내가 당신을 만나겠소. 그곳에서 내가 당신을 만나겠소. 그곳에서 내가 당신을 내 가슴에 안겠소. 우리 의지와 결단과 마음입니다. 눈을 뜨십시오. 육신의 눈을 뜨십시오. 지성, 이성, 감성, 마음의 눈을 뜨십시오. 이제 영혼의 눈으로 우리는 똑같이 이 세계가 하나 되어 어서 오십시오. 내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 이 말이 나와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인간 달력에 따라서 그 절기가 되기 때문에, 그 날짜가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다행히도 우리에게 그 날을 밝혀주신 당신 성령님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 내가 이것을 내 뼛속에, 내 마음속에, 내 영혼 속에 그렇게 그렇게 생명으로 새기질 못했는데, 생명으로 새기질 못했는데, 성령 내게 와서 그것을 생명으로 내 영혼에 새기게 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이제 내 영혼에 새기게 하여 주신 당신의 그 지혜 나는 감사할 뿐입니다. 이제 나는 이틀 내 남아있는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 이 이틀 마지막 진통하는 이 기간 동안에 나도 이 세상과 더불어 싸우고 이기게 하옵소서. 내 육체도 이 세상과 더불어 싸우고 이기게 하옵소서. 내 지성, 이성, 감성, 내 의지, 지식, 혼, 이 모든 것도 싸우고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 위에 내 영도, 내 영도, 내 영도 싸워서 이기게 하옵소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세상의 조건들 오늘 이 시간 내가 이제서 완전히 깨뜨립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나는데 거기에 방해되는 모든 고통과 아픔, 슬픔, 눈물, 한탄, 모든 세상의 물질 손해들, 인생의 손해들, 그 모든 것들 내가 이 자리에서 내가 산실의 고통과 더불어 내 몸에서 피가 흘러 흐르는 것처럼 나도 나도 이번 이번 성탄에 이 모든 것 다 쏟아 흘려보내면서 당신을 난 순산하게 했소. 이번 성탄절에 아기 예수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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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서, 나의 몸에서, 나의 몸에서, 나의 믿음에서 태어나게 하소서. 정말 정말 태어나게 하소서. 정말 과연 과연 내가 태어났다고, 내가 태어났다고. 그러면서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 당신 아들이 내 안에 태어났다고. 당신 아들이 내 안에 태어났다고. 당신 예수가 내 안에 태어났다고. 이천이십사 년 이 성탄절이 되게 할 것이오. 아니면 작년처럼 그냥 지나가게 할 것이요. 내 인생 그동안 흘러온 것처럼 그냥 지나가게 할 것이요. 전에 누군가 내게 이러한 말을 안 해주지만 오늘은 내게 이런 소리를 들, 들려주기에 하나님 바로 바로 하나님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게 알게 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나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렴풋이나마 알려주심 감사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틀 반이요. 이틀 반 남아서 하나님, 이 이틀 반 하나님, 내가 먹거나 마시거나 내가 잠을 자거나 무엇을 하거나 그 안에 그 안에 그 모든 그 모든 중심이 아기 예수 태어날 때 쏟게 하옵소서. 그 모든 중심을 아기 예수가 태어난 데 쏟게 하옵소서. 내 삶의 모든 것이 그 안에 농축되게 하시고 그 안에 숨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당신 생명이 아니요, 당신 아들이 내 안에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하실 일 아닙니까? 하나님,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꼭 같이 하시겠지만 그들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몫이고, 나는 하나님과의 시간, 하나님과의 시간, 나와 더불어 하나님과의 시간, 나와 더불어 둘이 부딪힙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아기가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웃게 하옵소서. 방긋 생명의 꽃몽우리가 생명의 꽃무리가 되게 하시고, 멋진 날, 당신이 세상에 태어난 날 활짝 꽃피게 하옵소서. 당신이 세상에 태어난 날 활짝 꽃피게 하옵소서. 어떻게 꽃피게 하는지 나는 전혀 지금까지 그걸 상상도 못했고 생각도 못했고 그 자리를 나는 꿈도 꾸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십삼 년 금년에 내가 그 자리를 꿈을 꾸겠소. 내가 그 자리 미리 깔아놓고 내가 거기에서 당신의 오심을 내가 준비하겠소. 뭘로 준비할 거요? 우리는 옷도 없고 은도 없고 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는 게 뭘, 뭘 우리한테 원하십니까? 말씀으로, 말씀으로 깔아라. 말씀으로 요를 만들고, 말씀으로 이불을 만들고, 말씀으로 그 안에 전기처럼 이불 위에 흐르게 하라, 그 말이요. 말씀의 생기가, 말씀의 생명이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 흐르게 하라. 그럴 때 내 이불자리가 훈훈해질 것이요, 그 안에 내 육체가 온기를 느끼게 되리라. 아, <coughs> 하나님께서 내게, 하나님께서 내게 온기로 오셨구나. 우리는 이십사 년 이 성탄절에 우리 냉정히 생각할 일이 있습니다. 저 하늘의 불빛, 캄캄한 이 밤에 우리들 머리 위에 찬란하게 빛나는 창조주 하나님의 저 빛이, 지혜의 빛이 어리석은 나를 깨트리고 나로 하여금 지혜의 믿음 자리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아기 예수여, 내가 바로 베들레헴이요, 내가 바로 어둠에 쌓여있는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베들레헴이요, 내 베들레헴에 내게 오십시오. 예수여, 내 베들레헴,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구유에 오십시오. 지금까지 나의 헛소리 아닙니다. 나의 허망한 노래가 아닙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예수여, 내 베들레헴에 오시옵소서. 아기 예수여, 아기 예수여, 아기 예수여, 내 베들레헴에 오시옵소서. 내 마구간에 내게 오시옵소서. 마구간에 거기 여러 사람이 또 아버지도 있고 엄마도 있고, 어? 소도 있고 말도 있고 개도 있고 그래. 그들이 아니요, 그들이 아니요. 내게, 내게 오소서, 내게 오소서. 이 말이 뭡니까? 예수님, 내 안에 오십시오. 마구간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아니요, 그들이 아니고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께서 직접 오십시오. 자, 이제 우리 조용히 기도합니다. 목자들처럼 우리도 이 밤에, 이 새벽에 예수님과 만나는 만남이 있게 하옵소서.
성직자들이요, 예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수는 교회도 아닙니다. 예수는 마구간도 아닙니다. 세상 종교 같은 의식에서 다 떠나십시오. 바깥으로 나와서 하늘에 하늘에 빛난 별들을 보고 그 별들의 인도하심 따라 찾아온 우리들 가난한 무식한 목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순진한 양치는 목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늘의 별만 따라서, 하늘의 별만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무식한 우리 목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미지의 세계를 내게 알려주소서. 미지의 세계를 내게 알려주시고 숨겨진 세계를 내게 깨우침 받게 하시고 하나님 초월의 세계를 내게 가르쳐 주소서. 하나님, 내게 내세, 내세, 미래의 세계를 가르쳐 주소서. 조금 더 진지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미창조의 세계를, 미창조의 세계를, 보이지 않는 숨겨진 피조물의 세계에서 거기서 나로 하여금 탈피하게 하시고 창조의 세계로 나를 우뚝 세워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